왜 안 죽었지? 상대 체력이 0인데?
어림도 없다. 암! 암!
뭐야, 상대가 스킬 썼나요? 아닌데? 부활을 하면은 체력이 증가된 상태에서 부활을 해야 되는데 왜 체력이 0이 되는데 안 죽어? 어떻게 된 거야? 포효테 떴습니다. 오늘은 프레스티지 보스 60렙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현재 보스는 다른 공룡들과 달리 40레벨이 아니라 60레벨이 최대 레벨입니다. 그 주인공은 최초의 플레이어블 보스이자 가장 대표적인 보스 오메가 09. 보스이기 때문에 레벨업에 따른 외형 변화는 없습니다. 하지만 고유 능력이 추가가 돼요. 자, 60렙 달성했습니다. 체력은 무려 9650에 공격력은 3000이 넘어요. 더 강력해진 스펙이죠. 일단 파워 무브라고 보스들만의 고유 능력이 있는데 원래는 부활밖에 없었어. 하지만 프레스티지 등급이 생기고 나서는 이 두 개의 무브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일단 부활은 다들 아시다시피
영웅은 죽지 않아요.
1포인트 획득하고 부활 능력을 획득합니다. 그리고 KO 당했을 때 25%의 체력을 갖고 부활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태고의 포효, 상대 creature에게 공격력의 2.5배에 달하는 데미지를 입히고 대상의 공격력을 24%만큼 감소시킨대요. 그리고 오늘 써볼 파워 무브입니다. 팀 체력을 50% 증가시키고 팀 공격력도 50% 증가. 아주 도움이 많이 되는 스킬이죠. 그리고 참고로 저거도 32도 레벨업 한 단계만 올리면은 50레벨 됩니다. 요 녀석의 50레벨과 프레스티지 레벨도 다음 시간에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고, 이날을 위해서 전투 이벤트를 아껴왔다. 마침 상대는 제가 갖고 있는 게 부활? 잠깐만. 이러면은 부활하기 전에 죽여야 한다는 건데 바로 미러전 갑니다. 근데 잠깐만, 이거 1대1이라서 챔피언들의 포효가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왜냐면은 이거는 팀을 위해서 체력과 공격을 올리잖아. 팀 전체의 체력과 공격을 올리는 거기 때문에 1대1에서는 딱히 쓸모가 없을 것 같아. 그래서 이거 말고 태고의 포효, 상대 creature에게 데미지를 입히고 공격을 감소시키는 거, 이걸 한번 써보겠습니다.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똑같은 오메가 09가 마주하는 모습. 옛날 같았으면 상상도 못할 장면이었는데 이런 구도를 보게 되네. 자, 일단은 상대가 25레벨이기 때문에 60레벨의 오메가 09에 비해서 매우 약해요. 체력과 공격은 모두 3분의 1이기 때문에 그냥 스킬을 채우겠습니다. 뭐 한 두세 대 맞아도 안 죽겠는데? 20 돌아왔어. 한 대 더 맞아도 안 죽겠죠? 그렇기 때문에 올충전 간다. 스킬 사용해보겠습니다. 오. 와, 입에서 뭐 발사하는 것 같은데? 상대 공격을 대폭 낮추고, 오, 뭐야, 공격도 안 했는데 바로 죽었는데? 왜 안 죽었지? 상대 체력이 0인데?
어림도 없다. 암! 암!
뭐야, 상대가 스킬 썼나요? 아닌데? 부활을 하면은 체력이 증가된 상태에서 부활을 해야 되는데 왜 체력이 0이 되는데 안 죽어? 어떻게 된 거야? 30 넣자. 죽겠죠? 이러면은? 뭐야? 뭐 공격도 안 했는데 바로 승리해버렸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뭐야? 이거 뭔 버그야 도대체. <laughs> 야씨, 체력이 0 됐을 때 안 죽다가 공격 선언하니까 바로 그냥 게임이 끝나버렸는데? 상대 탈주했는데요? 뭐 하자는 거지? 이번에는 팀 전투 갑니다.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상대 아무것도 안 해. 내 차례인가? 아닌데? 내 차례도 아닌데? 클릭이 안 되잖아. 뭐야? 무슨 스킬이야 저거는? 야, 뭐 좀 해봐. 아, 이거 시간 제한이 없으니까 상대가 이렇게 누워버리면 답이 없는데?